안녕하세요. 오늘은 통도사 관음암으로 왔습니다. 관음암은 축서암과 함께 통도사 산문 밖에 있는 암자입니다. 그런 줄도 모르고 통도사 내에서 찾아 헤맸습니다. 마침 지나가는 스님에게 물어보고 난 뒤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관음암은 사십여 년 전 태웅스님이 창건한 관음기도 도량으로 원래 대처승 가족들이 모여 살던 곳이었으나 집과 주변의 논밭을 매입하여 암자를 조성하였다고 합니다. 대웅전인 자광전 앞에는 석등과 오 층 사리석탑이 세워져 있으며 석탑에는 미얀마에서 모셔온 진신사리가 안치되어 있습니다. 법당 안에는 중앙에 석가모니불을 모시고 좌우에 관세음보살과 지장보살을 협시불로 모셨습니다. 오늘은 관음암이 대처승 가족이 살던 집이라고 하여 대처승에 대해 좀 알아봤습니다. 대처승이란 불교의 남자 승려 중 결혼하여 아내와 가정을 둔 사람을 가리킵니다. 조선의 사찰에는 이판승과 사판승의 구별이 있습니다. 이판승이란 참선하고 경전을 강론하고 수행하고 포교하는 스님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스님 같습니다. 사판승이란 생산에 종사하고 절의 업무를 꾸려나가고 사무행정을 해나가는 스님입니다. 속칭 대처승이라고도 합니다. 이판과 사판은 그 어느 한쪽이라도 없어서는 안 될 상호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이판승이 없다면 부처님의 지혜 광명이 이어질 수 없으며 사판승이 없으면 가람이 존속할 수 없습니다.
조선조에 스님이 된다는 것은 마지막 신분계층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조선시대에 불교를 억압하고 유교를 국교로 세우면서 스님은 성안에 드나드는 것조차 금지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조선조의 스님이 된다는 것은 이판이 되었건 사판이 되었건 그것이 마지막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판사판은 곧 끝장을 의미하는 일이었습니다. 요즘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마지막 궁지에 몰린 상황을 말하는 이판사판은 이렇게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재미있습니다. 조선에서는 원래 기혼승려를 허용하는 대처승의 전통이 없었으나 일제강점기에 들어서 대처승이 흔한 일본 불교의 영향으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이에 따라 해방 무렵에는 전체 불교계에 결혼한 대처승이 결혼하지 않은 비구승보다 더 많아졌습니다. 대처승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측은 독신으로 지계하고 수도원에서 수행한 자만이 승려가 될 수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으나 대처승 측은 비록 몸은 세무를 경영할지라도 마음으로 불법을 생각하는 자는 승려이다 라며 승려의 범위를 넓게 해석했습니다.